캐럿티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캐럿티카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캐럿티카는 이제 새롭게 런칭된 신규 화장품 회사인데요. 보석같이 아름답고 가치 있는 피부를 고객께 선사해드리겠다는 이념을 가지고 있는 화장품 회사입니다.
네, 그러면 캐럿티카의 좀 이런 제품이 좋다, 좀 제품 홍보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캐럿티카는 어, biomedical 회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기술력이 대단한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특별히 지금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아임필 패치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어, 눈가나 팔자 이런 주름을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필러를 맞으러 피부과에 가는 대신 집에서 간편하게 어, 붙이실 수 있는 패치 개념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히알루론산이 필러의 주성분인데 그것을 바늘화로 만들어서, 바늘화로 만들어서 눈가와 팔자 부분에 간단하게 부착만 하면은 어, 간편하게 주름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이걸 본 베트남 바이어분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네, 반응이 너무 뜨거웠는데요. 네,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서도 처음 선보여지는 제품일 뿐만 아니라 베트남 시장에서도 새롭게 선보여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졌, 보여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MIK Beauty 컨벤션에 참석을 해주셨는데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가 어, 이 베트남 행사는 처음 참석을 하였는데 어, 생각외로 많은 바이어분들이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어, 저희도 행사를 즐겁게 재밌게 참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캐럿티카였습니다.